페르미 아메리카는 트럼프 대통령 체제에선 당분간 순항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 설계 계약을 체결한 현대건설도 내년 이후 원전 EPC 계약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외에도 페르미 아메리카 손을 잡은 한국의 원전 관련 기업들이 있습니다. 모두 법적 구속력이 없는 엠오유 단계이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나 삼성물산 등도 페르미 아메리카와 협업할 예정입니다. 현대건설이 미국 대형 원전 시장에 진출합니다. 미국 에너지 디벨로퍼 페르미 아메리카와 대형 원전 건설을 위한 부지 배치 계획 개발 등 기본 설계 용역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사업비가 오천억 달러, 원화 칠백조 원이 넘는 프로젝트 마타도어의 첫 발을 뗀 것입니다. 원전을 중심으로 에너지 트랜지션 리더가 되겠다는 현대건설은 국내 건설사 중 처음으로 미국 원전 시장에 발을 내딛게 됐습니다. 그런데 페르미 아메리카 조금 생소한데요. 올해 일월 설립된 신생기업입니다. 대규모 발전 계획을 내세우며 나스닥 시장에도 상장한 곳입니다. 현대건설뿐 아니라 두산 에너빌리티, 삼성물산 등과도 원전 관련 다수의 엠오유를 체결했는데요. 더벨 건설부동산부가 페르미 아메리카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건설부동산부 신상윤입니다. 현대건설 주가가 지난 이십칠일 상승세에 마감했습니다. 휴일인 이십육일 전해진 미국 원전 기본설계 용역 계약 소식 때문인데요. 올해 상반기 현대건설 주가 상승을 견인했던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한풀 꺾인 시점에 드디어 실체가 있는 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현대건설은 미국 텍사스주 아말릴로 외곽에 조성될 복합에너지 및 에이아이 캠퍼스, 일명 프로젝트 마타도어에 대한 기본 설계에 나섭니다. 대형 원전 네 기를 포함해 에스엠알, 가스 복합 화력, 태양광, 그리고 hyperscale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연계한 사업입니다. 부지 면적은 이천백십구만 제곱미터로 여의도의 약 여덟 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체 발전 규모는 십일 기가와트로 서울시 일일 평균 총 사용 전력량의 두 배에 달합니다. 현대건설은 고리 일 호기를 비롯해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등 국내의 다양한 EPC 경험을 겸비한 건설사입니다. 이번 기본 설계는 미국 대형 원전 EPC 수주의 마중물이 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 마타도어를 추진하는 페르미 아메리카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서학개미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수도 있는 페르미 아메리카는 시월 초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나스닥에 상장했으니 업력이 오래됐을 것 같지만 페르미 아메리카는 올해 일월 설립된 신생 기업입니다.
약 구 개월 만에 상장했는데요. 페르미 아메리카의 법적 형태는 리츠입니다. 여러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 또는 부동산 개발에 투자해 수익을 배당 형태로 재분배하는 간접 상품입니다. 리츠로 설립할 때부터 페르미 아메리카는 세계 최대 규모 에너지 데이터 캠퍼스를 구축하겠다는 비전을 통해 투자자를 모았습니다. 미국은 최근 빅테크 기업들이 다수 등장하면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페르미 아메리카의 원전을 포함한 대규모 발전단지 개발 계획은 투자자들에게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스닥에 상장한 페르미 아메리카가 IPO로 조달한 금액은 육억 팔천만 달러, 원화 약 구천칠백억 원을 조달했기 때문입니다. 설립 일 년도 안 된 데다 발전소가 가동되기 전까지 뚜렷한 매출이 없음에도 투자자들의 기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기에 페르미 아메리카 창업자에도 관심이 쏠렸습니다. 특히 공동 창업자 중 한 명인 릭 페리는 트럼프 대통령 일 기 행정부에서 에너지부 장관을 역임했던 사람입니다. 프로젝트 마타도어가 조성된 텍사스주에서 주지사를 역임한 그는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으로 분류될 만큼 정치적 성향도 뚜렷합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의 원전 발전 용량을 사백 기가와트로 늘리겠다고 밝히면서 페르미 아메리카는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페르미 아메리카도 약점은 있습니다. 발전소가 가동되기 전까지 매출원이 없다는 점입니다. 리츠 형태로 설립과 맞물려 곧장 나스닥에 상장한 이유로 풀이됩니다. 여기에 원전 등에 대한 인허가가 아직 진행 중이란 점입니다. 페르미 아메리카는 오 단계에 걸쳐 발전소를 지을 계획인데 인허가 여부는 향후 실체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입니다. 아울러 릭 페리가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으로 분류된 점은 장점이자 동시에 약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가 무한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페르미 아메리카는 트럼프 대통령 체제에선 당분간 순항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 설계 계약을 체결한 현대건설도 내년 이후 원전 이피씨 계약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외에도 페르미 아메리카와 손을 잡은 한국의 원전 관련 기업들이 있습니다. 모두 법적 구속력이 없는 엠오유 단계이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나 삼성물산 등도 페르미 아메리카와 협업할 예정입니다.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는 페르미 아메리카와 원전 관련 기자재에 대한 예비 계약을 체결하면서 속도를 내기도 했습니다. 삼성물산도 프로젝트 마타도어의 투자 기회를 협력하는 등 원론적인 엠오유를 맺은 상황입니다. 한국 건설사들은 미국 원전 시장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원전 이피씨 역량의 원천은 최근 업계 논란이 되고 있는 미국 웨스팅하우스에서 출발합니다. 웨스팅하우스의 경우 페르미 아메리카가 건설할 대형 원전에 에이피 천 원자로 기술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한국 원전 이피씨 건설사들이 강점을 지닌 기술입니다. 에이아이가 일상 곳곳에 들어오면서 발전 시장은 다시 원전의 필요성 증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페르미 아메리카의 대형 원전을 비롯한 대규모 전력 공급원 개발 소식은 한국 건설사들이 미국 시장에 진출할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페르미 아메리카와 한국 건설사들의 협업이 어떻게 이어질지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지금까지 더벨 신상윤 기자입니다.